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교통사고로 죽어서 천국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과 천사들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하는 6살짜리 알렉스. 천국에서 돌아온 소년을 꼭 만나보세요. 2004년 11월 주일 아침, 알렉스와 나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 후 오래된 혼다 시빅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가는 길에 공동묘지가 보였다. 나는 묘지가 나올 때마다 알렉스에게 사람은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가르치곤 했다. 저기 봐, 알렉스. 저 묘지들 속에 뭐가 들어있지? 죽은 사람들의 몸이요, 아빠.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몸을 떠나서 새로운 집, 천국으로 가는 거죠? 맞았어, 아들. 공원을 지나 앞에 교차로가 보였다. 나는 아내에게 우리가 있는 곳을 알려주려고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폰을 귀에 댄 채 교차로에 들어선 나는 양쪽 방향을 살폈다. 다가오는 차가 없었다. 아빠, 배고파요. 집에 언제 도착해요? 나는 알렉스에게 대답을 해주려고 고개를 뒤로 돌리는 순간 꽉꽝! 갑자기 귀청이 터질 듯한 요란한 소리에 불빛이 번쩍 하더니 이내 모든 것이 고요해졌다. 무의식 상태에서 의식 상태로 돌아온 나는 생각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왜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알렉스는 어딨지? 누군가 부드럽게 내 어깨를 감쌌다. 당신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차 뒷자리에 아직 어린아이가 있어요. 소방관, 경찰관들이 모여들어 내 차를 살펴보고 있었다. 얼른 알렉스를 보니 이마에서 피가 흘러내렸고 머리가 왼쪽으로 축 늘어져 있었으며 초점 없는 두 눈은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내가 아들을 죽였어! 오 하나님, 제가 무슨 짓을 저지른 겁니까? 의료진들이 알렉스를 헬리콥터에 태워 콜럼버스 아동병원으로 옮기려 하고 있었다. 누군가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렸다. 오, 심박동이 있어요. 아주 약하긴 하지만 아직 뛰고 있어요. 2달 후 알렉스가 오랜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을 때 이런 말을 했다. 아빠는 차가 다가오는 것을 보지 못했지만 나는 똑똑히 보았어요. 다른 차가 와요 하고 아빠에게 막 말하려는데 꽝 하고 충돌 사고가 일어난 거예요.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고 아빠 발이 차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보고 나는 아빠가 죽는구나 생각했는데 바로 그 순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근사한 장면을 보았어요. 천사 5명이 아빠를 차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4명은 아빠의 몸을 들고 1명은 아빠의 머리를 받치고요. 천사들은 체격이 크고 우람했으며 허리에서부터 어깨까지 커다란 2개의 날개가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앞 조수석에서 마귀가 내 눈을 쳐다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네 아빠는 죽었어. 다 네 잘못이야.
사고가 일어나기 직전 내가 아빠한테 질문을 했고 아빠가 내 질문에 대답해 주려고 나를 돌아보다가 사고가 났거든요. 나를 태운 헬리콥터가 콜럼버스 아동병원에 도착했을 때 나는 응급실의 천장 근처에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고 예수님이 내 곁에 계셔서 나는 무섭지 않았고 안전하다고 느꼈어요. 의사들은 모두 내가 깨어나지 못할 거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죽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내려다보니 의사들이 뇌 속의 압력을 측정하기 위해 내 머리에 강철 볼트를 박고 내 목구멍에 뭔가를 밀어넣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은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셨어요. 내가 아주 밝게 빛나는 희고 긴 터널을 지나 천국에 도착하자 힘찬 음악이 흘러나왔는데 아빠를 차에서 끌어냈던 그 다섯 천사들이 거기 있었어요. 나는 아빠가 심하게 찌그러진 우리 차 옆에 누워있는 모습을 천국에서 보았어요. 알렉스는 깨어난 후 천국과 하나님과 천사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다. 아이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알렉스는 휠체어에 앉은 채 어린이 성가대와 함께 앞에 나가 찬양을 불렀다. 알렉스는 원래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남 앞에 서기를 싫어하는 아이였다. 하지만 이제 그는 모든 사람들의 눈이 자신에게 고정되어 있어도 전혀 개의치 않고 담대했다. 어느 날 나의 교회 친구 제이미가 말했다. 알렉스한테 예언의 은사가 생겼어. 교회 예배를 마치고 로비에서 알렉스가 휠체어를 타고 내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어. 제이미, 집에 가서 신명기 18장을 꼭 읽어보세요. 아줌마 아들이 곧 집에 돌아올 거라고 하나님이 저한테 말해주라고 하셨거든요. 10대의 방탕한 내 아들, 다른 도시에서 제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 그 아이를 알렉스가 어떻게 알았을까? 나는 그동안 아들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도해 왔었어. 나는 서둘러 집에 돌아와서 신명기 18장을 찾아보았어. 레위 지파를 통해 이스라엘의 제사장 직분이 세워진 것에 대한 말씀이었어. 이 말씀을 보고 나는 깜짝 놀랐어. 레위가 바로 내 아들 이름이거든. 그리고 2주 후 정말로 나의 레위가 나에게 돌아와 지금 함께 살고 있어. 알렉스는 지금도 주기적으로 천국에 다녀온다. 대부분 잘 때 일어나지만 가끔은 깨어있을 때도 일어나는 일이다. 천국에서는 제 힘으로 잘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제 다리가 완벽하게 움직이거든요. 거기선 전 아주 건강한 몸이 되지요. 알렉스가 웃으며 말했다. 알렉스는 천국에서 천상의 신령한 몸을 입게 될 그날을 정말 간절하게 고대하고 있다. 나는 알렉스에게 천국에 관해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았다. 천국에도 도시나 나무, 꽃, 숲 같은 것들이 있니? 네, 있어요. 이 세상은 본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천국의 모습을 닮아있기 때문에 천국에 있는 많은 것들이 세상의 것들과 비슷해요. 천국에도 나무, 호수, 강, 도시가 있어요. 뉴욕이 아주 작게 보일 정도로 스카이라인이 근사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은 완벽하지 않아요. 천국에 비하면 모두 일그러진 것들이죠. 죄가 세상을 일그러뜨린 거예요. 또한 천국에는 이 세상에 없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다 말할 순 없지만요. 천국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별로 없거든요. 완벽하다는 말 밖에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항상 우리가 기도하는 그곳에 계셔요. 그리고 사탄은 이미 실패한 패배자예요. 귀신들은 쉴 새 없이 사람들을 훼방하기 때문에 귀신들과 싸우려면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해요. 괴로운 일을 당하거나 근심 걱정이 있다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그것이 최고의 정답이거든요. 이 세상은 천국에 가기 위해 영적으로 준비하는 곳이에요. 시간도 끝이 있고 이 우주도 언젠가는 끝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거예요. 나는 알렉스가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동안, 그러니까 아들이 천국에 가 있는 동안 간절히 기도했다. 오 하나님, 제발 이런 식으로 아들과 이별하지 않게 해주세요. 저 때문에 아들이 죽은 이 상황을 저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발 아들을 살려주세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어떤 목소리가 내게 말했다. 알렉스를 위한 기도를 절대 멈추지 마라. 알렉스가 깨어나지 못할 거라는 의사들의 이야기를 참고하되 믿지는 마라. 하나님의 손길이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다. 알렉스의 척추 사진을 보니 두개골 아래 첫 번째, 두 번째 척추뼈가 완전히 떨어져 45도 각도로 비뚤어져 있었다. 알렉스가 살아난다 해도 정상적인 뇌 기능은 기대할 수 없고 스스로 호흡하지 못하고 음식을 삼키지도 못하며 목 아래로는 움직이지 못할 거라고 의사들은 말했다. 알렉스는 병실 침대에 눈을 감은 채 힘없이 누워 있었고 인공호흡기로 알렉스의 폐에 공기를 주입했다. 알렉스는 생명이 없어 보였다. 여러 곳에서 알렉스의 사고 소식을 듣고 내가 처음 만나는 목사님, 장로님, 성도들이 곳곳에서 찾아왔다. 하루 종일 알렉스의 병실에서 돌아가면서 2시간마다 교대하며 기도가 이어졌다. 간호사는 단호히 말했다. 제가 20년 동안 이 중환자실에서 일했지만 당신 아이 같은 상해를 입고 살아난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알렉스의 회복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 가장 중요한 일은 기도하는 것뿐이었다. 병실에서는 늘 30명 정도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앉아 알렉스를 위해 기도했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20여 명의 사람들이 알렉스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
수는 우리의 기도 용사들 중 하나인데 밤새 알렉스의 곁에서 몇 시간 동안 책을 읽어주며 기도해 주었다. 새벽 3시쯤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고 있는데 영적으로 특별한 느낌이 들어 고개를 들어보니 병실 안에 3명의 천사들이 와 있었고 알렉스의 뒤에 서서 그의 목에 손을 올리고 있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되었다. 그 밤은 바로 의사들이 알렉스에게 보조기를 부착하기로 한 전날 밤이었다. 천사들의 방문으로 그 수술은 취소되었다. 그리고 며칠 후 전화벨이 울렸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멜리사입니다. 알렉스를 위해 계속 기도해 왔는데 며칠 전 제가 환상을 봤어요. 저는 화가인데 그 환상을 그림으로 그렸으니 보내드릴게요. 그림의 포장지를 벗겨내는 순간 나는 경이로움에 눈이 휘둥그레졌다. 알렉스의 침대 뒤에 서서 아이의 목에 손을 올려놓고 있는 세 천사들의 모습이 분명하게 묘사되어 있었던 것이다. 우리는 곧바로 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는 그 미술가를 모른다고 했고 자기가 기도하는 동안 본 장면을 마치 같이 본 것처럼 정확하게 묘사한 그림에 깜짝 놀랐다. 한 달쯤 후인 12월 말 수술하지 않고도 척추뼈가 잘 치료되었다. 신경외과 의사가 말했다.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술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내가 기뻐서 말했다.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사람들을 치료해 오신 위대한 의사가 하신 일이지요. 알렉스는 가끔 이런 말을 했다. 이 방에 천사가 와 있어요. 나를 위로해 주러 왔대요. 천사가 내 머리를 만져주고 있어요. 나무가 세차게 흔들리는 것을 보고 바람이 있음을 알듯이 알렉스가 천사들을 볼 때 나타나는 환한 표정을 보면 분명 그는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과 함께 있음을 알 수 있다. 사도행전 6장 15절에서 스데반이 성령 충만했을 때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빛났다는 말씀처럼 알렉스도 천사들과 함께 있을 때 얼굴에서 빛이 났다. 성경은 수호천사들에 대해 분명히 말한다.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신다. 시편 91편 11절. 예수님은 또 이런 말씀을 하셨다. 이 작은 어린아이 중 하나도 무시하지 마라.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뵙고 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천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살피고 섬기고 보호하는 존재다. 2006년 어느 더운 여름밤 알렉스가 이렇게 말했다. 아빠, 우리 집에 천사가 한 명 와 있는데 아빠랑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해요. 아빠는 이미 그 천사를 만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사고를 당했을 때 다른 천사들과 함께 아빠를 차에서 끌어낸 천사거든요. 아빠의 머리를 붙잡고 있던 천사예요. 알렉스, 그럼 그 천사가 다시 온 거니? 아니요, 그는 늘 여기 있어요. 항상 아빠를 따라다니거든요.
알렉스, 난 너처럼 천사들을 볼 수 없단다. 아빠, 영적으로 투명해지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럼 천사가 보일 거예요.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예수님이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하나님을 볼 거라고 하셨잖아요. 알렉스는 늘 내가 자기와 함께 영적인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가기를 원했다. 계속 시도해보마. 최선을 다할게. 나는 쓰레기통을 비우러 밖으로 나왔다. 나는 손을 하늘을 향해 들어올리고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여기 있습니다. 천사를 통해 제게 하실 말씀이 있거나 제게 주기 원하시는 체험이 있다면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때 갑자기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 내가 너를 희망의 메신저로 기름 부었다. 내 영 안에서 누군가 내게 이야기한 것이다. 내 영의 떨림이 느껴졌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출 때처럼 그 말소리는 분명히 들렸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마구 달려 방 안으로 들어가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받아 적었다. 나는 희망의 전달자로 너에게 기름을 부었다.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위해. 무얼 먹고 마실까 하는 문제는 걱정하지 마라. 네 평생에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네 안에 있다. 너는 나에게만 집중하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다. 내가 적어둔 내용을 알렉스에게 읽어주자 그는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 무덤덤한 표정으로 짧게 말했다. 다 들으셨네요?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기다려지는 두 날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죽는 날이에요. 나는 정말로 영원한 나의 집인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요. 나는 완전한 그곳으로 하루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두 번째는 사탄이 불못에 던져지는 날이에요. 사탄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을 빨리 보고 싶어요. 차 사고가 났을 때 사탄이 나한테 거짓말했던 것을 기억해요. 네 아빠는 죽었어. 다 네 잘못이야. 사탄은 정말 거짓의 왕이에요. 천사들과 귀신들이 싸우는 영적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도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요. 수많은 전쟁이 공중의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귀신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들으면 떠나가요. 그래서 나는 수시로 이렇게 말해요. 사탄아, 귀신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내 방에서 어서 나가고 이 집에서 빨리 떠나가라. 나를 괴롭히지 마라. 얼마 전 알렉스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함께 기도한 일이 생각났다. 아이는 어렸지만 매우 진지했다. 알렉스는 단지 착한 아이가 되는 것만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고 자기 죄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으로 대가를 치러주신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알렉스가 영접 기도를 드린 지 몇 주 후 나는 그의 믿음을 시험해 보았다. 알렉스, 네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니? 아니요, 아빠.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해 죽으셨지만 지금은 하늘나라에 하나님 옆에 살고 계시고 지금 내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와 계세요. 알렉스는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정확히 알고 있었다.
알렉스는 어린아이지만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다. 우리 교회 교인들은 보통 편안한 평상복 차림으로 교회에 왔지만 알렉스는 꼭 정장을 입고 예배에 가고 싶어 했다. 아빠인 나도 면바지에 셔츠 차림이고 심지어 목사님도 양복을 거의 안 입으셨지만 그 아이는 결코 대중을 따라하는 성격이 아니었다. 다른 데서는 절대 정장을 입지 않으려 했지만 오직 하나님을 위해 정장 차림을 기꺼이 갖추려 했던 것이다. 나는 사실 알렉스가 아주 어릴 때부터 아이가 커서 목회자가 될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 아이를 지켜보니 영적으로 정말 민감하고 여러 면에서 특별하여 언젠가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을 거라고 믿게 되었다. 그 일을 방해하기 위해 사탄이 배후에서 사고를 일으켜 알렉스를 죽이려 했지만 그러나 그 일은 오히려 벌집을 건드렸을 뿐이다. 사방에 있는 기도의 용사들을 일깨워 오히려 맹공격을 받고 있으니 말이다. 우리의 인생은 진행 중인 영적 싸움이요 기도하는 군대가 결국 승리를 거둔다. 알렉스는 말했다. 나는 앞으로 선교사가 되고 싶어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여러 지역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싶고 천국을 알리고 싶어요. 천국은 단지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예수님의 피로 죄를 씻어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알리고 싶어요. 사고 후 수년이 지나 12살이 된 알렉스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역동적인 증인으로 살고 있다. 알렉스의 척추는 89도 각도로 휘어져 있어 목에서 허리까지 절개를 해야 했다. 4시간 만에 수술이 끝나고 이제 알렉스의 척추는 곧아져 중환자실에서 회복하는 중이었다. 의료진 8명이 알렉스의 침대 주변에 모였다. 알렉스는 그들을 올려다보며 힘없는 목소리로 이렇게 물었다. 이 중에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맺고 계신 분이 있나요? 그러자 여기라고 한 사람이 말했다. 나머지 7명은 서로를 흘끗 쳐다보았다. 그러자 알렉스는 예수님에 대해 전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는 한 번도 묻거나 말하지 않았다. 오로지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다. 알렉스가 말을 마치자 의사 중 한 사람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알렉스, 넌 정말 놀라운 아이야. 그러자 그가 대답했다. 하나님이 놀라운 분이시죠. 전 그냥 평범한 아이일 뿐이에요. 알렉스의 회복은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다. 우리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천국 갈 준비 잘 해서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사는 행복 모두 누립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